안녕하세요. 나라라 삼남매 중고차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 바로 르노 삼성의 에스엠 파이브 노바 되겠습니다. 옛날 그 에스엠 오이공 시절에 굉장히 그 명성이 어마어마했죠. 현대 기아를 다 발라버릴 정도로 명차였죠. 우주 대명차였죠. 하지만 지금 굉장히 그 가성비 좋은 중고차입니다. 지금 여러 세대를 지났지만 아직도 디자인은 이쁘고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중고 차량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럼 최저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에스엠 파이브 노바 에스이 이백팔십만 원, 십오 년 최초 등록에 이십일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이십만 킬로미터 넘어가는 거를 감안하더라도 주, 그 판매 가격 너무너무 저렴합니다. 굉장히 저렴한 차량입니다. 하지만 디자인은 어디 빼놓을 데 없이 너무 세련되고 이쁘고 엄-, 아직까지도 엄청난 이쁜 디자인입니다. 외관, 외관은 너무 세련되어 있습니다. 아직도 실내도 굉장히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차가 어떻게 이백팔십만 원인지 궁금할 정도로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 되겠습니다. 시트도 정말 깔끔합니다. 정말 가성비 너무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시인성 좋은 계기판, 기어봉, 그리고 운전석 도어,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룸밀러, 이 열 공조기, 엔진룸, 그리고 타이어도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정말 가성비 끝판왕입니다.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도 일억도 없고 단순 판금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승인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정말 신기할 정도로 저렴한 차량 되겠습니다. 운전 연습하기에도 정말 적당한 가격인 것 같습니다. 안전한 중형 세단의 가격이 너무 저렴하기 때문에 여기저기 그 기스가 나도 마음 아프지 않을 정도의 차량인 것 같습니다. 안전성도 좋고 딱 괜찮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에스엠 파이브 노바 알이 등급에 사백육십만 원, 십오 년 최초 등록에 십삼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거리도 양호한 편입니다. 검정색이고요. 외관은 정말 이쁜 외관입니다. 지금 봐도 너무 이쁜 디자인이에요. 디자인 너무 이쁜데 가격이 너무 저렴해요. 이런데 안 살 이유가 없겠죠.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이 열 공간, 중형 세단이기 때문에 공간감은 부족하지 않습니다. 시인성 좋은 계기판, 전방 센터페시아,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그리고 각종 컨트롤러 되겠습니다. 옵션 풍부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도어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잘 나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이 열 열선 되겠습니다. 엔진룸, 그리고 타이어 휠까지. 타이어는 살짝 마모도가 많이 남아있지 않지만 이 부분 좀 고려해 보겠습니다. 그래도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중고 타이어로 충분히 커버 가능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렌트 찍혀 있지만 단순 교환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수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에스엠 파이브 노바 클래식 육백이십구만 원에 십칠 년 최초 등록에 십이만 삼천 킬로미터 연식 높은 편에 속합니다. 흰색 차량이죠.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흰색 차량. 굉장히 깔끔하고 이쁩니다. 차량 광택 작업 다 해놨기 때문에 외관 너무 이쁘죠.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차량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관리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시인성 정말 좋은 계기판이죠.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전방 센터 fascia, 기어봉, 후방 카메라 정말 깔끔하게 잘 나오네요. 블랙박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이 열 공조기, 그리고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운전석 도어, 엔진룸, 그리고 타이어 휠까지 휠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수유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에스엠 파이브 노바 클래식 구백칠십만 원, 십칠 년 최초 등록에 십만 킬로. 어, 죄송합니다. 만 킬로입니다. 만 킬로. 제가 잘못 봤습니다. 죄송합니다. 만 킬로예요. 만 킬로. 정말 주행 적게 한 만 킬로 차량입니다. 거의 신차급 차량이죠. 신차급 차량 만 킬로. 정말 저, 적은 키로수네요. 검정색 광택 작업 다 해놨고 상품화 작업 끝내놨습니다. 엔진룸 만 킬로 실키로수입니다. 실키로수 시인성 좋은 계기판, 전방 센터 fascia. 이 차량 거의 신차급입니다. 만 킬로까지밖에 주행을 안 했기 때문에 차량 컨디션은 너무 좋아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이 열 공간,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굉장히 잘 나오고 하이패스 룸미러, 운전석 도어. 너무 신차급이라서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휠 컨디션, 타이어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수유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있는 정말 신기할 정도로 주행거리가 짧은 신차급 컨디션입니다. 제가 준비한 차량 오늘 여기까지고, 제가 준비한 차량 말고도 원하시는 색상, 옵션, 키로수, 가격대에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찾아드리겠습니다. 나라라 삼남매 중고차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매입까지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